자, 구백 페이지에 사 번 큰 목차입니다. 중간 부분에 보면 환특법의 목적. 제가 환급특례법을 줄이면 또 환특법이에요. 환특법의 목적. 거기 한번 보면 똑같이 일 조입니다. 자, 그 내용을 보시죠. 이 법은, 즉 관세환급특례법은 수출용 원재료에 대한 관세, 임시수입 부가세, 개별소비세, 주세, 교통에너지 환경세, 농어촌 특별세, 교육세 환급을 적정하게 함으로써, 여기까지 끊으세요. 자, 적정이라는 문장까지를 보면 구성이 동일하죠, 관세법하고. 네, 자, 이걸 적정하게 하면 뒤에 나오는 능률적인 수출 지원과 균형 있는 산업 발전에 이바지하기 위하여라고 되어 있어요. 여기 갈로로 하시면 돼요. 이게 목적이에요, 주된 목적. 환급특례법은 결국 환급을 적정하게 해서 능률적인 수출을 지원해 주겠다. 그리고 우리나라의 균형 있는 산업 발전에 이바지하겠다라는 겁니다. 이것을 목적으로 뒤에 나오는 수많은 법 규정과 달리 특례법을 정하겠다라는 거예요. 네. 자, 그럼 여기서 유의해야 되는 게 뭐냐면, 목적만 보면 이제 법의 주된 목적이 나온다. 뭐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목적이 목적이니까. 자, 환특법의 목적 다시 보세요. 갈로를 보면 수출을 지원해요. 맞죠? 그리고 균형 있는 산업 발전에 이바지해요. 즉 부가징수, 우리 관세법은 부가징수와 통관을 적정하게 해가지고 관세 수입 확보해서 국민경제 전반에, 국민경제 발전에 이바지하겠다, 이런 목적인데 얘는 그게 아니잖아요. 수출을 지원해주겠다. 그리고 균형 있는 산업 발전에 이바지하겠다라는 거 아닙니까? 자, 핵심은 환특법은 수출 지원이에요. 전부 수출입니다. 그래서 환특법은 언제 환급을 받습니까? 수출하면 환급받아요. 쉽게 생각하시면. 수출을 해야만 환급받아요. 관세법과 달라요. 환특법은 수출을 하면 환급을 해줍니다.